반가유. 일단은 여기서 말하는 거 첫 번째 분 한번, 일단 채팅창에 한 분 한번 이렇게 해서 두 분 할게요. 안 되겠네. 자리가 없네요. 자, 대표 드래곤은 다크닉스네요. 암다킹 좋죠. 자, 그리고 이렇게 암제피 있으시고요. 암다닉도 있으시네요. 거기다가 불번고, 그리고 물제트는 그렇게 좋지 않아요. 네. 그리고 땅 메탈까지 있으시네요. 땅 메탈도 그렇게 않지군요. 자, 네. 네, 베르나 짱님 친추 드릴게요. 네, 자리가 이제 없어요. 네. 어, 반가워요. 네. 자리 없지만 보긴 볼게요. 네. 자리 이제 없습니다. 그러니까 먼저 받으면 임자예요. 네. 자, 대표 드래곤 크레센트네요. 네. 아직은 덜 키우셨는데 그래도 뭐 스마트 드래곤, 네, 스타팅 잘하셨고, 애닉스, 그리고 비캐츠. 이건 이제 백용 재료죠. 네. 암스파, 아, 뭐야, 암찡또 재료. 네. 자, 그리고 이분도 바로 볼게요. 친추를 보내놓을게요. 아, 이미 친구구나. 뭐다 고인물이야. 아니에요, 아니에요. 저도 뭐 제오인격 초보입니다, 초보. 자, 불제피, 콜로세움. 자, 물미네스, 암토템. 오늘 좀 오래 하니까 여러분들 먼저 가셔도 돼요. 불제피. 저 열두 시 딱 채우고, 네. 사과방송이라. 하, 근데, 오래, 일단 봐야죠. 조심해야죠. 어이구, 나 꽉 차나 본데? 대표, 대표님, 저 필리핀님! 아, 그래요? 흑룡. 그리고, 앙그라 있으시네요. 오, 앙그라 좋아요. 거기다가 미트라도 있으시네요. 이제 스킬작 하시겠고, 이제 빗비에다가, 네. 제공격 아직 안 했습니다. 그리고 큐피트, 그리고 베르나까지 봤습니다. 저도 편의점이죠. 어, 그거구만. 아, 세부 부럽네요. 세부 좋죠. 이미 친구구나. 자, 드래곤 정보. 비비 진짜 좋은 아이죠. 예, 진짜 비비가 초반에 일단 키워서 어디든지 들을 수 있어요. 클던. 그건 좋아요. 예, 그건 좋아요. 어디든지. 자, 그리고 솔라, 비솔라. 나중 가면 이제 속성별로 맞춰야겠죠. 네, 그 스마트. 다가 물 페넬리온. 야, 좋네요. 갖다가 불큐피까지 봤습니다. 힉, 멋지대유. 반가유. 랩톱반에 자리가 없어요. 미안해요. 아, 출첵 많이 못해요? 그럼 친삭입니다. <laughs> 일, 이 비접은 끝이에요. 네, 어쩔 수 없어요. 자리가 나야 되니까. 이렇게 해서 레떡바님은 지금 현재 땅 빙하고룡 갖고 계시네요. 스킬작을 한번 하셨네요. 자, 이게 이십 분 됐거든요. 여기까지만 할게요. 더 있나요? 닉네임 손범이에요? 손범? 전 그지입니다. 아이, 아니에요. 게임은 하면 돼요. 저도 원래 초보였습니다. 아, 좋은 밤 되세요, 베틀님.
아, 한근형이요? 그래요? 네. 일단은 더 있는지 없는지 빨리 보고 슬슬 옮길게요. 이제 누가 따라오시는데? 자, 봤는데? 이게 본 거 같은데? 아, 봤네. 방금 본 거네요. 아유, 제발 그런 거 없습니다. 예외는 없습니다. 일일 비접은 편집자든 뭐든 그 가족이든 내 애인이든 부인이든 애든 안 됩니다. 일단은 일일 미접은 어쩔 수 없어요. 미안해요. 일일 접속하면 되잖아. 일일 미접 일일 하루에 한 번만 접속하면 되는 건데. 네. 그렇군요. 전 여기까지 네, 드뱀 할게요. 네, 짧게 해서 미안합니다. 아, 네, 저만 드세요. 네네네. 드빌은 이제 끝났고요. 네, 더블유 하나 남긴 했어요. 아니, 재운 게 언제 하냐? 시간 없는데? 어, 일단 하겠습니다. 세나 하고, 네, 바로 갈게요. 네. 어, 드빌투 백룡은 원래 사기였어요. 탑 사기. 근데 너프돼서 그래요. 원래 사기였습니다. 원래는 무한 망각의 망치라 해가지고 사기였어요. 랭커들이 안 쓰면 바보였던 그런 적이 있었어요. 그거에 대한 뭐 역도 없고. 네. 네. 질, 아, 조금만 드세요. 가볼게요. 뿅. 자, 일단 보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와주셨는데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드빌 M은 짧게 하니까 드빌 투랑 원을 너무 오래 끌어가지고 죄송합니다. 그죠? 재밌었어요. 그래도 뭐 드빌 투 탈도 많고 뭐 드빌 원도 요번에 좀 탈이 많았는데 그래도 재밌었습니다.